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이적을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시고 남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로 걸으셨습니다. 이런 일련의 두 사건들이 요한복음 육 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이제 그 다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러한 일들이 있은 다음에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예수님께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야, 예수님께 가면 놀라운 이적도 베풀고 먹을 것도 주고 괜찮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예수님께로 다 사람들이 몰려갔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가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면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양식은 내가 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보니까 특별히 오늘은 아멘을 더 안 하는 것 같아. 오늘 내가 아멘을 많이 하겠어요. 아멘. 많이 하면. 백성들은 예수님께 와서 그랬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런 일을 위해서 썩어지는 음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러면 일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일하는 게 어떤 겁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이 뭐냐면 보내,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랬어요. 자, 하나, 다시 답을 알려주세요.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다시 시작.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딱 가르쳐 줬어요. 사람들이 다시 물어봅니다. 그러면 믿으려니까 뭔 표적을 보여줄게, 보여줘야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 말을 했어요. 어떻게 뭔 표적을 보여주지 않겠어요? 아니, 조금 전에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시고 물을 걸으시는 일들을 보여줬는데 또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뭘 생각하냐면 모세 시대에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사십 년을 먹이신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조금 전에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셨어요. 그런데 그 먹인 거, 먹고 보이고 그때 옛날 일을 생각하니까 아, 이게 먹을 것만 해결되면 좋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무슨 일을 기적을 베푸는데 어떻게 하는 일이냐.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것이 일이라 그래요. 근데 그 머릿속에는 그러면 믿으면 뭘 보여줘야 할 거 아닙니까? 그 보여주는 건 그들의 머릿속에는 뭘 생각을 하냐면 모세 시대에 주었던 만나와 메추라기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생각에는 메시아가 오면 이런 모든 거 일련의 먹을 것들을 다 해결해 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모세 시대에 주었던 것 같은 그런 일들 이랬어요. 근데 보니까 성경에 고린도서에 보니까 이랬어요. 이렇게 이들을 평, 말하기를 지칭해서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이방인들은 지혜를 찾는다. 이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는다 그랬어요. 유대인과 헬라인이 좀 차이가 있어요. 헬라, 유대인들은 이 표적을 보기를 원하고 헬라 사람들은 지혜를 구한다. 이렇게 고린도서에 보면 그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보면 보니까 그들의 생각은 아, 메시아가 오기만 하면 우리 다 먹을 걸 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보니까 아, 생각이 달라져 있어요. 달라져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아니, 그때 모세가 만나를 준 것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고 그게 다 하나님이 준 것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또 아멘 안 하네. 이게 자 다시. 그럼 모세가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준 거야. 아멘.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메시아 오기만 되면 이제 기댈 거다 이렇게 믿고 있었던 것이요. 모세 시대에 이 광야에서 배부르게 먹었던 일들 생각하는 거예요. 뭐 배부르게 먹었던 일들. 예수님께서는 그런 일들만 머릿속에 가득 들어있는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는 떡이에요. 예수님은 떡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떡은 뭐냐? 그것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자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자다. 그가 새 생명의 은혜를 주신다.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자가 누구냐? 나다. 이렇게 말씀해요. 나다. 그게 누구요? 나가 누구요? 예수님의, 예수님이시다는 거죠. 그분이 오셔서 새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참떡에 떡을 주신다는. 이들은 떡을 먹기를 원하니까 그 진짜 참떡은 뭐냐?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 진짜인데 그게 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분이 오셔서 떡을 주시는데 생명의 떡을 주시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다른 말로 표현을 이렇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할 때 지금 육신의 이 만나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조금 전에 오천 명 먹이신 일들, 또 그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일들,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주님, 이 빵을 좀 우리에게 주세요 그랬어요. 이 떡을 좀 우리에게 주세요. 이렇게 제자들이, 이제 사람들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그게 이제 그러니까 이들에게 뭐라고 대답할까? 예수님이 지금 설명하는데도 이, 이들이 또 떡 달라고 그런 거예요. 자, 삼십오 절 말씀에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 예수께서 같이 읽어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가 오는 자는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이렇죠. 예수님이 위로부터 와서 생명의 떡이 누구냐? 내가 기다. 이렇게 그래서 말씀하셨어요. 거기 이제 우리가 오늘 읽은 그 말씀 뒤에 쭉 읽어보면, 길으니까 안 읽었는데요. 거기 보면 사십팔 절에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그랬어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오십일 절에 보면 계속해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내가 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그랬어요. 나를 먹는 자는 영생하리라. 어, 예수님이 막 계속해서 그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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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성찬에 참여하게 될 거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주, 내가 주는 떡을 먹으면 너희는 내 안에 있게 되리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셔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뭐예요? 그분은 오늘 우리를 영혼을 살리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어두움에서 빛으로 인도하시는, 빛으로 어두움을 다 제하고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이제 성찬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너희는 이것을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를 기념할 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살, 흘리신 피, 이 일들을 생각하면서 나를 인해서 고통을 당하시고, 그리고 내가 구원받고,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고, 그래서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아서 지난주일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분과 나는 어떤 관계냐 그러면 그분은 나의 구세주, 구세주예요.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게 됐으니까 그분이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셔서 부활하심으로, 그러므로 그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내가 그분 때문에 구원받게 됐어요. 그걸 믿으라, 이거예요. 믿으라. 그 예수님은, 갑자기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구세주이세요. 그, 그 일들을 뭐하냐? 기념하라. 묵상하라는 거예요. 그 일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일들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들이지요. 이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 뭐냐면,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이제 이제 하늘에서 온 떡을 너희에게 준다. 근데 그 떡을 너희가 먹고 이제는 뭐하냐? 그 예수님이 너희를 위해서 희생한 것과 같이 너희도 가서 희생하고 그런 일들을 살아라. 그렇죠. 그러시면서 또 하나 더 주세요. 너희가 그렇게 된 것과 같이 사람들에게도 예수를 알고 믿고 그렇게 해서 그도 예수님의 떡을 먹고 그도 그렇게 살도록 해주라. 너희만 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살도록 해주라. 이 대목은 아멘 안 하네. 아주 심나네요. 아멘. 그래서 다시 너희가 내가 주는 생명의 영생의 양식 떡을 먹고 세상을 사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도 가서 예수의 주시는 생명의 떡을 먹고 그렇게 살도록 가서 자꾸 하거라. 그게 주님의 부탁의 말씀이에요. 그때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양식을, 하나님의 주시는 이 떡이요 양식을 우리가 잘 먹으면 몇 가지 유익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죽었던 생명이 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요. 우리는 죄와 허물로 인하여 죽었던 사람이 새 생명이 태어나게 하는 첫 번째, 두 번째, 믿음, 소망, 사랑이 막 자라나요. 믿음, 소망, 사랑이 자라나요. 세 번째, 우리에게 하나님 여러 가지 문제 속에 사는 것이 사람의 일인데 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지혜를 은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축복 중에 하나죠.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 중에 육신적으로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들도 많아요. 그런데 그런 중에도 그런 중에도 문제가 해결되면 주님이 주시는 마음, 우리에게 은혜, 평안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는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이 모시면 이렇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이제 말끝마다 아멘 해야 돼. 할 일이 하나 있어요. 뭐냐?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 성, 주님의 주시는 떡을 잘 먹고 아마 참여함으로 인해서 약하던 우리가 어떻게 돼요? 강하게 되는 거. 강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냉랭했던 우리의 믿음 생활이 성령 충만해서 사랑으로 봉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염려하던 우리의 삶이 이제는 주님의 주시는 은혜와 평안으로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마귀에게 눌렸던 오늘 우리가 이제는 주님의 은혜의 기쁨 가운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함께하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성, 주님의 주시는 떡에 참여하고 성찬에 참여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아침에 주님의 주시는 이 은혜의 일들을 통해서 참여함으로 모든 성도들이 심령에, 가정에, 직장에, 교회에 이런 일들에 하나의 하나님의 위로부터 내려와서 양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이 가는 여러 곳곳마다 마음에도 직장에도 가정에도 교회에도 이런 은혜가 평안이 늘 넘치는 삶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